<laughs> 야생을 만나봐야겠다. 자, 일단 이분은 뭐지? <laughs> 뭐지? 어이? 와, 잠깐만. 보라준이었네. 보라준? 좋아. 백인대장이다. 야, 보라준은 스킬로 쓰면 되지 않나요?
방어 필요하.
아, 아직 애매하나 보다. 야호 야호.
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.
적탈한 전장에서 발견.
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.
아, 이런 씨. <laughs> 개같이 멸망. 개같이 멸망했어. 근데 이게 무슨 모양이지?
동
로보트 같은 모양인데.
사령관님, 지켜주십시오.
아, 내 미네랄 이백 날렸어.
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
아, 네 로봇이 공격받아.
내 로봇이 공격받아.
네 로봇이야. 내 거 아니야.
진화가
아,
제발, 제발, 제발 부탁입니다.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.
알겠어.
광물이 모자랍니다.
아,
지군요. 오! 어이구, 테라진 갖고 왔어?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
에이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광물이 필요. 대군주를 더 생성하시.
독성둥지.
잘 좀 부탁드립니다.
그래 그래.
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
팔십. 아, 두 개.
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.
두 개. 아싸.
기지 변형 완료.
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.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.
야, 투명 브루탈리스크 졸라 무섭겠다.
동 완료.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.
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.
야하. 개같이 멸망.
아하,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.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.
됐다. 이제 발전 좀 되니까 할만하군.
아, 벨시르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.
뻥. <laughs>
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. 풀어주십시오.
적의 재생 능력.
시간 정지 중이다. 적을 쳐라.
치료 진행 중.
진화 완료.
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. 출발 안 할.
가스를 어디다 써야 될까?
다.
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.
진화. 동맹이
저기요, 잠깐만요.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. 사령관님!
이다. 칠.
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. 제발요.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.
세이프.
동맹 전투 중.
어.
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
어우.
<laughs> 아, 저 내 로봇은 안 된다고.
어, 한 개 잃었구나.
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, 사령관님.
와, 개같이 멸망. 투명, 아, 투명.
구하셨군요. 집니다, 사령관님.
어. 와, 숨질 뻔.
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군. 시간을 멈추겠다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어, 레벨업 하기 힘들다. 한 개 잃어도 괜찮아요?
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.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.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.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맙소사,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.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?
동맹이
로봇 나가신다! <laughs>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.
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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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
<laughs> 없다고요? 아, 그렇군요. 아, 아, 예, 괜찮습니다. 이건 뭐죠? 오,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.
이 전투 중 칠 준비 완료.
야, 이거, 뜨, 왜 저기서 나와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수의 독성 로봇이 준비
동맹
아, 스카이
완료.
전투 중입니다.
테란이라 갖고 기동성이 너무 좋다.
배치해야 함.
제 로봇이지 뭡니까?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.
아휴, 마지막 한 분 남았고.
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.
잉.
야생의 사람도 굉장히 잘하는. 아니, 왜 스플래시 데미지 안 맞음? 쓰레기 같은 망게임.
아, 저기
어디에서 올까요? 나 일단 투명 한 대 있어야겠다. 야, 야, 올 투명.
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
외롭게 남은. 집을 털어버릴까? 사랑비가 내려와. 어우, 야, 저건 또 뭐야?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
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이 전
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.
동맹이 전
아, 아, 생체 물질 너무 좋다.
동맹이 전투 중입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.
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.
오이씨. 운 좋게 여기 딱 나와주네. 끝.
재생 능력 공유 중.
유후.
진화는.
휴. 팔 레벨 찍었고.